안녕하십니까, 망둥맨입니다. 네, 오늘은 시월 팔일 토요일이고요. 어, 오늘 시화방조제 지금 낚시하러 나왔어요. 오늘은 제가 친구랑 같이 낚시를 나왔고요. 친구는 루어 낚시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. 저는 찌낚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오늘 로드도 새로운 거 사가지고 오늘 한번 용성 파도기 거 이걸로 한번 제가 사봤는데 이걸로 한번 오늘 재밌는 낚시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. 이제 제 친구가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그 낚친놈 티비라고 루어 전문으로 하는 친구예요. 이 친구 것도 이제 재밌는 컨텐츠 앞으로 많이 만들 예정이니까 이제 가셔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재는 지금 물이 아직 초들물 상황이라 수심은 한 사 미터 정도 지금 줬고요. 지금 마찬가지로 팔 호치 달고 반유동 낚시해서 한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권부터 한번 탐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로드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용성 파도기 이 호대고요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초리대가 좀 이-, 물러서 캐스팅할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손맛은, 잡으면 손맛은 좋을 것 같아요. 그, 야, 던져, 던지자마자 히트. 나이스. 자, 그 던지자마자 나오면 재미없는데. 네, 지금 캐스팅하자마자 우럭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얘는 사이즈가 작아서 바로 방생할게요. 던지자마자. 자, 자, 우럭 한 이십, 이십도 안 되는, 한 십팔 센티미터 되는 우럭이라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
히트! Nice 히트! Nice 히트! 예! Nice 히트! 오, 크다, 크다. 자, 우럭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우럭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살짝 조류에 흘리니까 덥석 물어주네요. 우럭 이십, 이십, 이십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좀 갖고 있어 볼게요. 뭐야, 작은 것 같은데? 어, 볼락, 볼락. 황해 볼락. 자, 황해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황해 볼락. 지렁이 갈자마자 던졌는데 황해 볼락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잘 가라. 아, 입질 온다. 히트! Nice! Nice! 야, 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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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, 크다. 자, nice. Nice 우럭. 자, 빵 좋은 녀석 한 마리 넣었습니다. 자, 사이즈, 사이즈 준수한 우럭. 바늘 삼켜서 바늘 잘라야겠네요. 야, nice 손맛. 야, 낚싯대가 이 호대라서 더 손맛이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우럭. 자, 사이즈 한 이십팔? 매운탕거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친구가 또 바늘을 삼켰기 때문에, 아니네, 바늘을 삼키지 않았습니다. 자, 우럭 큰 거 한 마리.
애들이 입질은 하는데 활성도가 그렇게 애들이 먹, 먹이, 먹이 활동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우럭 한 마리. 자, 어, 또 입질 오네. 나이스. 작다, 작다. 작아, 작아. 아니, 아니, 있는데 작아. 작아, 작아. 에이, 뭐야 이거. 얘 뭐야, 에럭이네 완전. 얘 진짜 에럭이다. 야, 얘 진짜 늙었다. 십, 아, 뭐, 십, 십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겠다. 자, 여러분, 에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작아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히트! 아, 왜 이렇게 작아? 황해볼락이야, 이씨. 자, 황해볼락. 계속 잔입질이 있었는데 범인을 찾았습니다. 자, 황해볼락. 자, 히트! Nice 히트. Yes, sir. 어, 작다, 작아. 작아, 작아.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겠다. 자, 우럭 한 마리 또 나왔고요. 사이즈는, 사이즈는 한 방생 사이즈입니다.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야, 또 볼락이야, 씨. 왜 자꾸 볼락만 나오지? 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수온 많이 떨어져가지고 얘네 지금 난동 부리는 것 같은데. 자, 계속 볼락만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럭은 안 보이고. 우선 계속 해보겠습니다.
네, 현재 시간은 오전 세 시고요. 오늘 우럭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입질이 수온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 오늘 입질이 좀 시원치 않고 사이즈도 그렇게 큰 애들이 잘 안 나와줬습니다. 아마 한 이십, 이십, 한 금지체장은 넘는 것 같은데 오늘 두 마리 빼고 뭐 나머지 계속 볼락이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오늘 낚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이 친구들 다 방생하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만조인데
오, 겁나 빨라.
갔어? 어. 오늘 친구도 루어 했는데 루어에도 입질이 그닥 잘 안 왔고요. 찌낚시에도 저번 주보다는 별로 입질이 없었습니다. 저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